반갑습니다. 토끼네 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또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이 됐습니다. 자, 금요일날, 토요일날 주문하신 분들은 오늘 다 택배해서 다 보내드렸고요. 자, 오늘 토끼네 한상 차림은 또 이렇게 수제분으로 한상 차림 해봤습니다. 요 아이들하고 해서 또 두루두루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는요, 요 아이는 아마 못 보셨을 거예요. 없습니다. 지금 요렇게 요런 디자인으로 나오지도 않거니와 지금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요 아이도 이렇게 구울 때 살짝 갈라졌습니다. 요거는 더 이상 터지지 않는 거니까 그래서 요 아이는 할인 많이 해드릴 거예요. 자, 사이즈 보시면 7.6 이렇게 나오고요. 이 아이는 속파기분이에요. 속파기분이라 뭐 모양은 자유분방합니다. 근데 상당히 예뻐요. 자, 높이 보시면 높이도 11.5, 여기는 11 보시면 되겠네요. 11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이가 정상가는 9만원짜리입니다. 뭐 식재를 해놓으시면 정말 느낌 나는 그런 아이인데요. 자, 이 아이 9만원짜리를요, 이 아이 65,000원에 드릴 겁니다. 첫 번째 아이는 65,000원, 이 아이 두 번째 아이는 이런 아이입니다. 속파기분이고요. 낮은 아이예요. 이렇게 내경 지어 드릴게요. 7.5 나오고 높이 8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는 또 5만원짜리입니다. 이 아이 5만원짜리 3만원에 드릴 거고요. 세 번째는 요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속파기를 이렇게 기다랗게 해놨는데요. 요런 아이 정말 예뻐요. 느낌 있습니다. 자, 사이즈만 보시면 내경 지어 드릴게요. 10 나오고요. 여기는 짧아요. 4.5 해서 높이는 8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이 아이는 이래도 7만원짜리입니다. 이 아이 4만원에 드릴 겁니다. 자, 이 아이 65,000원, 이 아이는 3만원, 이 아이는 4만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자, 좋으신 걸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요, 미소도자 갤러리 겁니다. 이 아이는요, 요거 올려드리면 야하다 어쨌다 말씀하세요. 근데 이 아이는 그냥 작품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 아이는 작품 맞고요. 사이즈 한번 보시면은 11.5 나옵니다. 11.5, 여기도 11.5, 높이는요, 18, 18.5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는 한 개당 가격도 합니다. 이 아이는 23만원짜리예요. 자, 23만원짜리인데 여기가 단면이 딱 끊어졌죠. 더 이상 넘어가지 않는데요. 요 선생님 스타일이 그래요. 그래서 요 선생님 이렇게 붙여놓으면 여기가 안 보이니까 여기를 딱 끊어서 이렇게 해주시는데요. 요것뿐만 아니라 모든 게 다 요런 식으로 그 선생님 스타일이 그래요. 그래서 이 아이는 요렇습니다. 자, 뒤에는 뭐 없죠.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인데요. 자, 이 아이는 유약칠이 여기는 없습니다. 자, 여기는 없고요. 여기에만 살짝 해서 아이들이 뿌리 내리는데 되게 건강하겠죠. 저도 여기다가 퍼플라이트 식재를 해놨는데요. 예뻐요. 물구멍 이렇게 깔끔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아이가 23만원짜리입니다. 23만원짜리 이 아이 오늘 프리테즈 많이 해서 17만원에 이 아이 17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한 개당 17만원. 이렇게 큐빅 있는 아이 가져가셔도 되겠고요. 없는 아이 가져가셔도 되겠습니다. 그거는 선택사항이고요. 이 아이는 롱분입니다. 식재 한번 해보십시오. 해놓으면 정말 멋있습니다. <laughs> 야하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 작품이구나. 이런 아이들은 정말 소장가치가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17만원에 드려볼게요. 이번 아이는요, 토인형분인데요. 이 아이는 못난이 삼형제예요. 네, 이 아이 못생겼습니다. 못생겼으니까 못난이 삼형제죠. 이런 아이고요. 영아토분입니다. 사이즈 보시면요, 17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는 9.5 이렇게 나옵니다. 자, 높이 보시니까 11.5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는 못난이 삼형제 78,000원짜리를요. 이 아이 할인 많이 해서 그냥 56,000원에 드릴 거예요. 이 아이 56,000원. 이 아이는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조금 작습니다. 하지만 가격은 같아요. 14.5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는 아이고야, 어떻게 잴까? 애들 다칠까봐. 여기는 8 나오고 높이는 12.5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보실게요. 이 아이 세트 가면 더 좋겠죠. 이 아이는 그냥 한 개 이렇게 하나 가시면 56,000원, 두 개를 하시면은요 11만원에 드릴 거예요. 원래 두 개 하시면은 얼마입니까? 가격이 더 하겠죠. 근데 이 아이 두 개 하시면 11만원, 하나씩 가시면은 56,000원씩 드려볼게요. 오늘 이 아이들 빅세일 합니다. 이번 아이는요, 꽃담분입니다. 이 아이 꽃담분은요, 살짝 높은 분이고요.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18,000원짜리, 사이즈 보시니까 7.5, 높이는요 12.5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 가격은 18,000원짜리, 이 아이 18,000원짜리, 이 아이 18,000원짜리고요. 이 아이 두 개는 25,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 보시니까 7.5, 입구는 똑같아요. 입구는 똑같은데 높이만 달라요. 높이는 17.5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 25,000원, 이 아이 18,000원 이렇게 세트 가서 43,000원, 이렇게 43,000원에 가고요. 이렇게 43,000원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여기에는 다육이 빼고 이렇게 해서 43,000원. 이제 요 사이즈가 없거든요. 요 사이즈도 없고 요 사이즈도 없어서 요거 좋으신 분 요거 다육이 빼고 이렇게 해서 43,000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요, 웨인입니다. 이 아이는요, 웨인 건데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머리띠를 하고 이렇게 세트. 이 아이는 완전 세트죠. 그리고 이렇게 밑에도 받침대처럼 꽃 모양으로 이렇게 해주신 아이인데요. 그렇다고 이 아이가 크냐? 많이 크지 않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즈 보시면은요, 6.5 나옵니다. 높이도 8.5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 외인께 가격은 있어요. 그러니까 한 개당 35,000원, 두 개 하면 70,000원입니다. 이렇게 두 개 해서 <laughs> 10,000원씩 할인해 드립니다. 해서 두 개에 60,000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다미분 몇 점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아이는 다미분인데요. 살짝 높은 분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요. 7 나오고요. 높이 9.5, 이 아이도 7 나옵니다. 높이는요, 이 아이도 높이 9.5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아이 가격이 60,000원입니다. 자, 오른쪽 가격 60,000원이고요. 왼쪽은 여기 보니까 살짝 애가 상처를 입었어요. 상처를 입어서 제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색깔을 칠해놨는데요. 그래서 이 아이가 돌려보면은 괜찮아요. 앞에는 아무렇지 않는데 옆에가 여기가 살짝 어서 부딪혔나 부딪힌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도 60,000원짜리인데요. 자, 이 아이는 55,000원에 드릴게요. 이렇게 해놓고 괜찮거든요. 앞에는 아무 이상 없습니다. 이 아이 좌측은 55,000원, 이 아이 60,000원 이렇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 이렇게 검정 색깔로 왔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시면 이 아이 높은 분입니다. 7 나오고요. 높이 11 나옵니다. 이 아이는 7.5, 높이 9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는 살짝 양각으로 이렇게 조각을 해주신 거고요. 자, 이 아이는 65,000원 블랙입니다. 이렇게 요 바디가 검정 색깔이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예쁘거든요. 이 아이 65,000원이고요. 자, 이 아이는 이렇게 또 코사지를 붙여주셨습니다. 이 아이는 70,000원짜리입니다. 코사지 붙은 아이, 바디는 블랙이고요. 코사지 붙은 아이, 여기가 살짝 알륜지 뭔지 이렇게 하얗게 칠해져 있습니다. 요거는 올 때부터 이렇게 돼 있는 거라 그냥 70,000원에 가는 걸로 할게요. 자, 이 아이 70,000원, 이 아이 65,000원 이렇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아이도 이렇게 왔는데요. 이 아이는 금액은 50,000원, 50,000원이에요. 각 50,000원짜리인데요. 사이즈 한번 보시면 8.5 나오고요. 높이는요 9.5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 50,000원 담이 예쁩니다. 요런 아이예요. 자, 이 아이 하나 있죠. 이 아이는 입구가 더 커요. 11 나옵니다. 높이는 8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요런 아이, 이 아이 50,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묶지 않은 겁니다. 묶지 않은 거니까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각 50,000원짜리입니다. 자, 이번 아이는 요 아이입니다. 이 아이 예쁘죠? 상당히 예뻐요. 사이즈 보시면 9 나옵니다. 높이 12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이 아이 가격은 99,000원이네요. 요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화사하죠? 상당히 화사해요. 우아하죠? 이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 99,000원입니다.
자, 이번 아이는 이렇게 왔습니다. 이 아이도 모양새 정말 예뻐요. 이런 아이죠. 빈티지 하죠. 이 아이는요, 환원분이에요. 산화가 아니고 요런 아이들은 환원으로 뗐기 때문에 환원하고 산화는요, 환원은 한 톤 다운된 색깔, 그러니까 빈티지한 색깔이죠. 그리고 산화는 자기 색깔을 다 가지고 나온 게 산화죠. 그러니까 쨍하다는 거죠. 자, 이렇게 보시니까 10.5 이렇게 나옵니다. 요런 아이들 환원분은 빈티지하죠. 색깔이 한 톤 다운된 색깔로 빈티지하게 나오는 게 환원입니다. 요 아이 해서 6만원. 요 아이 6만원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 아이는 이렇습니다. 요 아이도 빈티지하죠. 사이즈 6.5, 높이 9.5 이렇습니다. 자, 이 아이는 45,000원. 자, 이렇게 드려볼게요. 이 아이 6만원, 이 아이 45,000원인데요. 그냥 5,000원 빼고 해서 이렇게 해서 10만원. 이렇게 해서 10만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이렇게 왔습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 아이는 전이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 자, 외경을 보시면은 9 나옵니다. 내경을 보시면은 6.5, 높이는요 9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 56,000원, 56,000원 이런 아이죠. 그리고 이 아이도 모양새는 비슷한데요. 이 아이는 전이 안으로 들어온 게 아니고 그냥 일자 스타일로 쫙 올라간 스타일, 사이즈 8 나오고요. 높이는요 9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 56,000원 이고요. 이렇습니다. 자, 이 아이도 56,000원, 이 아이도 56,000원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가 살짝 커 보이죠. 몸통도 더 커 보입니다. 좋으신 걸로 가져가십시오. 좌우 써주십시오. 자, 여기까지 다미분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나머지는 다음에 보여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 저는 굉장히 예뻐요. 그냥 나뭇잎이에요. 이 아이가 나뭇잎을 딱 파서 이렇게 놓은 느낌? 이런 느낌이에요. 정말 예쁘거든요. 실물 깡패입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 한번 보시면 사이즈 보실게요. 7 나옵니다. 높이 10.5, 이 아이는 8 나오고요. 높이 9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도 느낌 있죠. 이 아이는 그냥 골동품 같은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가격 이 아이 4만원, 이 아이는 66,000원입니다. 66,000원, 4만원인데요. 이렇게 두 개 가져가시면 6,000원 할인해갖고 10만원에, 이렇게 10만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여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미분 사이즈 보시니까요. 12 나오나 내경은 9, 높이는 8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에 살짝 실금 같은 게 있습니다. 요거는 괜찮고요. 요 아이가 살짝 구울 때 터졌죠. 이 안이 살짝 구울 때 터졌는데요. 자, 짜잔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구울 때 터져 있습니다. 이 아이도 외경을 보시면 11.5 나오네요. 내경 9 나오고요. 높이 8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세트 가도 상당히 예쁠 것 같아요. 해서 이 아이가 6만원짜리입니다. 이 아이도 6만원짜리예요. 12만원이죠. 여기 살짝 터져서 두 개 가져가시면 11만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요, 플로아수제화분입니다. 플로아수제화분 높은 분이에요. 롱분이죠. 자, 사이즈 보시면요, 10 나옵니다. 높이는요 17.5 이렇게 나와요. 여기는 풍경이죠. 이렇게 뒤에는 커다란 단풍나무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금액이 15만원. 나비 날아다니고 푸른 언덕 위에 나비 이렇게 날아다니죠. 이렇습니다. 길 쫙 그려져 있으면서 꼬마가 바둑이하고 같이 누렁이와 같이 자전거 타는 풍경이에요. 이렇습니다. 상당히 예쁘죠. 이 아이가 15만원짜리입니다. 원래 그 플로아수제화분도 가격이 좀 해요. 이 아이가 15만원짜리인데요. 이 아이 10% 해드려서 13만 5천원에 이 아이 38,000원짜리 하나 넣어드릴 거예요. 보시니까 9.5 나오죠. 높이 10.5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3만 5천원에 드리고요. 그럼 프리테이즈 굉장히 많이 해드린 거예요. 자, 이 아이가 좌측입니다. 이 아이 우측은 이렇습니다. 와우, 정말 예뻐요. 이런 아이죠. 이렇게 뒤에를 보시면 이렇게 또 앞에다가 실증 나시면 뒤에로 이렇게 나셔도 아무 손색이 없습니다. 가격은 같아요. 15만원이고요. 자, 이런 아이 풍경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 아이도 10 나옵니다. 이 아이가 높이가 살짝 더 낮아요. 해서 이 아이는 16.9 이렇게 나옵니다. 해서 이 아이도 38,000원짜리 하나 넣어 드릴 거예요. 이 아이도 9 나오고요. 높이 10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같은 걸로 넣어 드릴게요. 이렇게 같은 걸로 여기 이렇게 해서 13만 5천원, 이렇게 해서 13만 5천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 38,000원짜리 하나씩 따라가고 10% 할인했으니까 할인율 상당히 높습니다. 좋으신 걸로 가져가십시오. 이번 아이도요, 플로아수제화분인데요. 자, 이 아이는 이렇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앞에서 38,000원짜리 이 아이 하나씩 넣어 드렸잖아요. 이 아이는 그림이 다른 거고요. 보시니까 9.2 나옵니다. 높이는요, 10 나오고요. 사이즈는 이 아이도 사이즈는 조금씩은 달라요. 9.5 나오고 높이는요, 9.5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 한번 볼까요? 이 아이도 9.2, 높이는요 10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아이 두 개 묶어가고요. 이 아이 수국 두 개 묶어갈게요. 해서 이 아이 두 개 하시면 두 개 하시면 76,000원이에요. 76,000원인데 요 아이 살짝쿵 해드릴게요. 해서 요렇게 두 개 68,000원, 요렇게 두 개 68,000원 드려볼 테니까요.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는 이렇게 왔습니다. 그림이 달라요. 그림이 다르니까요. 여기서 좋으신 그림으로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이런 아이예요. 이렇게 멋집니다. 가볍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아주 견고하게 정말이지 진짜 깔끔하게 잘 만드신 거예요. 9.5 나옵니다. 높이. 자, 높이 UI 10 나옵니다. UI도 소믈리에다 보니까 사이즈는 조금씩은 달라요. 해서 UI도 76,000원짜리를 두 개에 68,000원씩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아이까지가 플로아 수제화분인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이지 <laughs> 박음질 한 느낌이에요. 가죽에다가 박음질 한 느낌인데 아주 한 땀 한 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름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정교하게 플로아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아이인데요. 정말 정교하게 잘 만드셨어요. 칼라도 예뻐요. 블루 색깔 사이즈 보시면 8.5 나옵니다. 높이 10 나와요. 이 아이는 8 나오고요. 높이 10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아이하고 이 아이 모양새는 살짝 달라도 느낌은 똑같아요. 자, 이 아이도 38,000원씩 두 개 하시면 76,000원이잖아요. 자, 이 아이는 6,000원 떼어내고 70,000원에 두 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요, 더 나은 공방 건데요. 이렇습니다. 굉장히 예쁘죠. 그림도 진짜 실물 같아요. 실물처럼 이렇게 디테일하게 그려주셨는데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 사이즈 보실게요. 13 나옵니다. 내경 높이는 13.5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요런 아이죠. 이렇게 예쁜 아이 가격 80,000원입니다. 자, 80,000원에 가면서 UI 캔디분 여기 20,000원인가 18,000원짜리인가 모르겠네. 사이즈 보시니까 10 나오네요. 높이는요 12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80,000원에 18,000원짜리인지 20,000원짜리인지 UI 하나 따라가면서 이렇게 하나 넣어 드릴게요. 괜찮지 않나요? 그러면 이 아이가 20,000원이라고 치면은 몇 프로 한 겁니까? 프리테즈가 <laughs> 되죠. 80,000원에 이렇게 두 개 드려볼게요. 다잉 공방입니다. 이 아이 다잉 공방은요, 20,000원, 20,000원, 10,000원 이렇게 하시면 50,000원입니다. 괜찮죠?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 8 나옵니다. 높이는 9.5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런 아이입니다. <laughs> 제 고양이 왔네 또. 자, 요런 아이예요. 자, 요 아이 하나 있고요. 20,000원 안에 이렇게 다 써서 왔습니다. 요 아이 20,000원짜리죠. 요번 아이도 20,000원짜리 7.5. 사이즈 조금씩은 달라요. 모양새도 조금씩은 달라요. 9 나옵니다. 요렇게.
요 아이 2만원짜리 두 개 있죠? 2만원, 2만원, 4만원, 이 아이 만원짜리 하나 넣었어요. 해서 택배비 없이 5만원에 가는 걸로 할게요. 7 나옵니다. 높이 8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게 해서 5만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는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이 아이 2만원, 2만원, 만원 해서 이 아이도 5만원 세트인데요. 보시니까 이 아이 보시니까 7.6 높이는 9.5. 자, 이 아이 보시니까 8 나오고요. 높이는요 8.5. 2만원, 2만원, 4만원. 이 아이는 만원짜리. 자, 7 나오네요. 높이 7.5 이렇습니다. 해서 이 아이도 5만원 세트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 아이 좋으신 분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인공 방문은요 여기까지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2만원, 2만원, 이 아이 만원 이렇게 해서 5만원 세트인데요. 자, 요렇게 이 아이 하나만 잴게요. 8.5 나오네요. 높이 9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가 만원짜리 지금 또 높이가 있네요. 7 나오고요. 높이 8.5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5만원 세트입니다. 요번 아이는 요 아이죠. 요 아이는 서호공방 건데요. 요런 아이들 서호공방은요 잘 나오지도 않아요. 지금 제가 요 아이 나왔을 적에 지금 몇 점 가지고 있는데요. 요 모양 요거 딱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보다 작은 아이는 또 판매가 됐고, 자, 사이즈 보시면은 12 나옵니다. 여기는요 6, 높이는요 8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는 84,000원짜리예요. 자, 84,000원짜리 요런 아이들은 코너 식재 놓으면 정말 예뻐요. 요렇습니다. <laughs> 인형 달린 것도 굉장히 예쁘고요. 자, 이 아이 84,000원짜리 80,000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은요, 이 아이로 할 겁니다. 이 아이는 정수분이에요. 소녀분이고요. 8 나옵니다. 높이 8.5 이렇게 나와요. 8.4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는 소녀분입니다. 이런 아이도 코너 식재하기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고요. 자, 이런 아이, 이 아이가 4번, 이 아이가 5번입니다. 6번, 7번, 8번, 9번 이렇게 스티커 번호 다 붙여놨습니다. 이 아이는요, 그냥 한 개당 32,000원짜리예요. 어디 갔냐? 네, 32,000원짜리인데요. 두 개 하시면 60,000원이잖아요. 자, 두 개씩 해서 60,000원에 드려볼게요. 자, 64,000원인데 60,000원씩 세트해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좋으신 거 스티커 번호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내일은 실방하는 날이네요. 자, 내일은 실방하는 날인데요. 새 제품을 중고 가격으로다가 허름하게 <laughs> 드려볼 테니까요. 많이들 놀러와 주십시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가실 때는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 주십시오. 고맙습니다.